동패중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은 교과서 삼십 쪽 고조선과 여러 나라의 성장 여기를 봅시다. 이 시기에서는 우리가 청동기 시대에서의 모습을 배우게 될 거예요. 우리 청동기 시대 때부터 이제 국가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이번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한반도에서의 청동기 문화는 만주에서 전해지기 시작해요. 만주가 어디 있냐면은, 어, 선생님 그림 그려볼게요. 한반도를 이렇게 그리면은 이렇게 랴오둥반도랑 산동반도, 여기 일본이에요. 이렇게 쓰면 이, 이 한반도 윗부분 있죠. 현재는 중국 땅이 됐어요. 이 지역이 바로 만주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던 청동기 문화가 우리 한반도로 유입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청동기 시대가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사람들은 상당히 귀한 금속이었던 청동으로 귀한 물건을 만들어요. 그래서 검이나 제사용 도구, 그 다음에 장신구 이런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아, 당시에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한반도에서의 어떤 유, 대표적인 청동기 유물로서는 비파형 동검, 이거, 이건 청동으로 만든 검인데 비파를 닮았어요. 악기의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청동 거울 이쪽에 있네요. 그래서 보통 제사장들이 사용했던 그런 도구였는데 이런 거를 활용했습니다. 상당히 귀한 거기 때문에 당시에 좀 권력이 높은 사람들만 사용을 했다고 지금 유추하고 있어요. 그래서 농기구 같이 쉽게 달아지고 쉽게, 어, 구할 수 있는 것들은 여전히 돌이나 나무로 만들었겠죠. 당시에 이 돌은, 어, 뗀석기였을까요? 간석기였을까요? 그래도 돌 중에서는 최신형을 썼겠죠. 바로 간석기로서 이런 거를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장을 넘겨서 우리 삼십일 쪽을 봅시다. 청동기 시대에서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면은, 어, 당시의 사회적인 모습도 여전히 사냥과 물고기 잡이 같은 과거에서의 모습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지금도 그렇죠. 낚시도 하고 과수원에서 식물도 따잖아요. 그런데, 어, 이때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은 바로 농경이 본격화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농사짓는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서 생산력이 증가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다양한 잡곡도 재배가 되었고 벼농사도 보급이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우리가 신석기 시대를 배웠을 때에도 벼를 먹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때는 야생 벼를 먹은 거고 청동기 시대에는 직접 재배한 그런 벼를 먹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면 돼요. 다시 말하면 벼농사의 시작은 바로 청동기 때부터다라는 겁니다.
다시 쭉 넘어가서 농경의 발달로 인해서 빈부의 격차가 등장하게 돼요. 보통 누가 부를 가져갔을까요? 바로 당시에 권력을 차지했던 제사장 혹은 군장 이런 사람들이 어, 권력을 가져가게 돼요. 그 다음에 정복 전쟁도 점차 치열해지기 시작하면서 힘센 나라가 다시 힘센 집단이 힘이 약한 집단을 흡수하기 시작하면서 점차 그 집단의 어, 사이즈가 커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들이 곧 국가가 되는 모습, 우리 한반도에서는 바로 어, 고조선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어, 이러한 어떤 농업의 생산력의 발달은 곧 뭐의 등장을 가져오냐면은 바로 계급의 등장을 가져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 당시 청동기 시대에 어떠한 도구를 사용했나 좀 볼게요. 아까 넘어갔던 거 다시 한번 보자. 이때에는 이렇게 청동 거푸집을 이용한 것처럼 청동기, 그쵸? 청동기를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토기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게 돼요. 우리 신석기 때에는 무슨 토기였죠? 그쵸? 빗살무늬 토기, 덧무늬 토기, 뭐 누름무늬 토기 이런 것들. 그렇지만 이때는 좀 더 정교하고 가벼운 그런 모습이었던 민무늬 토기, 무늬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런 거를 사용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팽이형 토기도 사용했고, 그리고 당시에 이삭이 있는 이런 곡식들을 수확하기 위해서 바로 반달 돌칼을 사용해요. 모양이 반달을 닮았어요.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끈을 달아가지고 손가락을 껴서 이삭을 수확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반달 돌칼 이거 뭐 같아요? 이거 간석기죠? 근데 간석기인데 언제 사용했다? 바로 청동기 때 사용했다. 조금 어, 특이한 거니까 좀 잘 기억을 해 봅시다. 그래서 이 청동기 시대의 어떤 생활의 모습을 잠깐 볼게요. 보면은 이 집이 좀 더 사이즈가 커졌어요. 그 다음에 집도 신석기 시대의 어떤 움집에 비해서 조금 더 위로 올라오기 시작해요. 지붕 만드는 기술이 발전했거든요. 그리고 당시의 족장은 다양한 어떤 청동기를 이용해서 제사를 지내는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좀 더 과시하는 모습도 있었고, 그 다음에 고인돌, 이거는 무덤이라는 말도 있고 제사를 지내기 위한 그런 신성스러운 장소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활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다른 부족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어, 해자를 파고 담을 두르는 그런 모습도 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농사의 모습도 점차 어, 확산되기 시작하죠. 어, 우선 우리가 청동기 시대를 이걸로 마무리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고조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